안녕하세요. 좋은집 이화TV 인사드립니다. 포천시 소흘읍 직동리에 위치해 있으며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다가 여건이 되시면 건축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강릉 국립수목원까지 둘레길이 연결되어 있으며 유네스코 선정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청정지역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983제곱미터 약 600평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입니다. 평당 단가는 200만원으로 매매가는 12억입니다. 당분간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거나 근린생활시설로 건축하시거나 전원주택용 토지로 활용도 가능하십니다. 강릉 국립수목원까지 둘레길이 연결되어 있으며 유네스코 선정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청정지역입니다. 포천구리간 고속도로 고모 IC까지 5분 거리이며 의정부 30분, 서울 잠실까지 45분대 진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고모리 저수지 2.8km 8분, 강릉수목원 4km 10분 거리입니다. 그 밖에 기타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부동산은 100% 현장 답사를 통하여 직접 촬영한 영상만을 제공해드리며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매물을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